맛있는 식사 후 차 한잔 들고 천천히 걸으며 산책하기 딱 좋은 아기자기한 공리단길이 바로 앞. 지하철 7호선과 6호선 태릉입구역 도보 8분 이내 거리에 위치한 더블역세권 지역. 서울시 노원구 공릉동 338번지. 당신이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인 오늘의 매물을 소개합니다. 주용도 근린생활시설 및 다가구주택. 대지 33.88평, 매매가 9억 8천만 원. 요즘 30평대의 10억 이하 상가주택 거래가 조금씩 제자리를 찾아 올라오고 한참 동안 거래가 안 되던 매물들도 거의 다 빠지고 조금 급매다 싶었던 매물들도 거래가 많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주구조 철근 콘크리트조, 지붕구조 연화조. 사용승인일자 1994년 9월 26일. 8m 도로 남향.